서울을 중심으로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이미 반등 기미를 보이고 있지만 지역은 여전히 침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각종 대책이 나오고 있고 하반기 금리 인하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변수인데요. 전문가들의 하반기 대구 부동산 시장 전망을 들어보겠습니다. 김은혜 기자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지난 8일 발표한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대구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보다 0.11% 떨어졌습니다. 세종시에 이어 전국에서 하락폭이 가장 컸고 하락은 34주째 이어졌습니다. 전셋값도 전주 대비 0.08% 떨어져 38주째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아파트 매매 가격이 서울은 0.24%, 경기 인천 0.06% 올라 지난 5월 3주차 이후 7주 연속 오름세를 보여 수도권과 비수도권 양극화 현상은 심화하고 있습니다. 미분양 물량이 조금은 줄고 거래량도 소폭 회복했지만 아직은 수성구 위주의 훈풍입니다.
이 미분양은 아주 좀 제한적으로 지금 감소가 되고 있는 추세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거래량은 그나마 좀 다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대구 시장은 아직도 회복기라기보다는 이 바닥을 다지는 과정 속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양극화라는 부분들이 요즘 굉장히 많이 회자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아마 서울이나 수도권 외에 대구 지역 경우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조금 여러 가지 어두울지 모르겠지만 2025년에는 상당히 기대를 가져볼 수 있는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가계 부채 관리를 위한 스트레스 DSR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2단계 규제 실행이 이번 달에서 9월로 늦춰지면서 주택 구매 심리를 자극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구는 전국에서 준공 후 미분양이 가장 많은 데다 하반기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도 비수도권에서 많은 상황이 남아 있습니다. 하반기 금리 인하 가능성도 지켜볼 요인입니다.
현재 고금리 기조에서 금리가 인하되는 쪽으로 전환된다면은 그 지금 대출을 받으신 분들이나 향후에 대출을 받으실 분들에게는 충분히 내 집 마련의 꿈을 갖다가 단축시키는 그런 부분에 대한 상당히 큰 어떤 무기로 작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고금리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거죠. 이제 금리가 낮아진다고 하면은 이 부동산 시장이 회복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되는 거죠.
네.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 시장은 혼란하고 공사비 인상 등으로 인한 분양가 상승도 고려되는 만큼
지난해 1월 달에는 서울에도 주간 아파트 시세가 급락하기 시작합니다.
앞으로 향후에도 부동산 정책을 아마도 지금 7월 중에 부동산 정책을
실수요자는 자신의 상황을 따져 내 집 마련 적기로 판단해 볼 수도 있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했습니다.
네, project financing risk 여전히 전망을 보면 제일 맨 마지막에 남는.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